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 단 한눈에 클래스의 급이 다르다는 걸 느끼셨나요? 오늘 오토카 코리아에서는 현대가 2026년에 선보이는 최상위 세단, 현대 그랜저 로얄 2026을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름 그대로 로얄이라는 타이틀을 붙일 이유가 충분한지 외관부터 성능, 실내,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그랜저 로얄은 기존 모던, 노블 등 일반 trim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새로운 로얄 전용 front fascia는 더욱 넓어진 parametric 디자인과 크리스털 패턴의 LED 라이팅으로 존재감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라디에이터 그릴의 입체감이 살아있어 멀리서 봐도 이건 그냥 그랜저가 아니다 라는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더 길어진 휠베이스와 전용 크롬 라인, 그리고 20인치 로얄 전용 알로이 휠을 적용해 플래그십 세단다운 비율을 완성했습니다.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강렬한 직선형 rear lamp와 dual 크롬 머플러로 마무리되며 전체적인 실루엣은 더욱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제 성능입니다. 2026 그랜저 로얄에는 3.5 자연흡기 가솔린과 3.5 터보 하이브리드 두 가지 powertrain이 제공될 예정인데 로얄 trim에는 터보 하이브리드가 기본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395마력에 가까운 시스템 출력과 동시에 높은 연비, 정숙성까지 잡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며 노면의 충격을 능숙하게 걸러내고 부드러운 floating 감각을 유지해준다는 점이 로얄 trim의 핵심 성능입니다. 특히 고속 안정감이 상당히 인상적이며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도를 낮춰주는 새로운 NVH 기술도 적용되어 정숙함이 확실히 강화되었습니다. 단순히 빠르거나 강한 세단이 아니라 왕처럼 타는 플래그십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실내는 그랜저 라인업 중에서도 확실히 최고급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27인치 panoramic 디지털 클러스터, 로얄 전용 steering wheel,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wood ampersand metal이 조화를 이룬 인테리어 패널이 압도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도어 trim과 대시보드 전체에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고 센터 콘솔에는 로얄 전용 크리스털 gear selector가 배치되어 고급감이 한층 더 올라갑니다. 2열 공간 역시 기존보다 더 넓어졌고 항공기 비즈니스석 스타일의 reclining 기능, 독립 공조 시스템, 대형 armrest 컨트롤러가 제공되어 사실상 움직이는 라운지라고 불러도 과하지 않습니다.
정숙성 역시 동급 최고를 노리고 있으며 차음 유리와 바닥 차음 구조 강화로 고급 세단다운 조용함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공식 가격은 아직 발표 전이지만 전문가들은 기본가 5,500만 원 후반에서 시작해 최상위 옵션 적용 시 7천만 원대 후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제네시스 아래에 포지셔닝하면서도 준 플래그십급 경험을 주기 위해 가격과 옵션을 상당히 공격적으로 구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의 2026 현대 그랜저 로얄 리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차가 한국 플래그십 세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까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신차 리뷰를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